남성들은 얼마나 자주 자신의 건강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는 걸까? 단지 화장실에 갈 때마다 자신이 얼마나 해를 끼치고 있는지도 모른 채로. 그 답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하면서도 광범위하다. 50세 이상의 남성 중 70%는 소변을 볼 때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있다. 평생 반복해온 너무나 자동적인 행동이라 의심조차 해본 적이 없다. 그러나 의학적 진실은 냉혹하다. 겉보기에 무해한 이 행동이 전립선을 염증시키고 방광에 부담을 주며 밤잠을 앗아가고 있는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것이 정상이라고 믿고 있다는 것이다. 새벽에 3번, 4번, 5번씩 깨어나는 건 나이 들면서 당연한 일이라고. 소변 줄기가 약하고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는 느낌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이는 며칠 만에 교정할 수 있는 파괴적인 습관의 증상일 뿐이다. 미국의 유명 비뇨기과 전문의 데이비드 사마디 박사는 전립선 문제의 대부분이 피할 수 없는 유전적 요인이 아니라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되는 행동에서 비롯된다고 말했다. 일주일에 수십 번, 해마다 수백 번 반복되는 행동이 몸을 무너뜨린다. 염증은 점점 커지고 내압은 쌓여가며 조용하고 보이지 않는 손상 사이클이 형성되어 결국 증상이 견딜 수 없을 정도가 된다. 의학계가 밝혀낸 이 실수에 대한 진실은 구체적이고도 충격적이다. 이것은 희귀 질병이 아니다. 복잡한 검사를 요하지도 않는다. 지금 이 순간 전 세계 수백만 개의 화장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남성들이 밀어내고 억지로 힘을 주고 자연스럽고 편안해야 할 과정을 서두르고 있다. 그리고 그때마다 복부 근육에 힘을 줄 때마다 전립선은 손상을 입는다. 방광은 혼란스러워지고 몸은 그 피해를 인지하고 적응하려 하지만 그 적응은 매우 큰 대가를 치르게 만든다. 의학계가 오랫동안 숨겨왔던 이 발견은 멀리 있는 실험실이나 실험적 치료에 있었던 것이 아니다. 남성들이 소변을 보는 방식에 있었다. 사마디 박사와 세계 곳곳의 전문가들은 명확한 패턴을 발견하기 시작했다. 같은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들은 똑같은 습관을 가지고 있었고 그 습관을 교정하자 증상이 현저히 줄어들었다. 어떤 경우에는 완전히 사라지기도 했다. 하지만 이 정보는 좀처럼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다. 대부분은 진료실 안에서만 공유되거나 소수만이 읽는 의학 논문에 머물렀다. 그 사이 제약업계는 원인을 무시한 채 증상만을 다루는 약물로 막대한 이익을 얻고 있었다. 지금부터 밝혀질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다. 수천 명의 환자를 통해 검증된 의학적 지식이며 단 하나의 일상적인 행동만 바꿀 의지가 있다면 어떤 남성의 삶이든 완전히 바꿀 수 있다. 단 몇 초밖에 걸리지 않는 이 동작은 그 영향이 수시간, 수일, 심지어 수년에 걸쳐 이어진다. 깊은 숙면을 통째로 자느냐, 새벽에 5번씩 깨느냐의 차이가 바로 이 디테일에 달려있다. 건강한 전립선과 만성염증 사이의 차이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이 해결책이 돈이 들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수술이 필요하지 않다. 약에 의존할 필요도 없다. 오직 인식과 꾸준함만이 필요하다. 매일 밤 수백만 명의 남성의 방광을 파괴하고 있는 이 습관은 의학적으로 강제 배뇨, 강박 배뇨라고 불린다. 이 용어는 정확하다. 복부 근육을 사용해 소변을 억지로 밀어내고 횡격막으로 압력을 가하며 빠르게 끝내려고 서두르는 행동이다. 하루에도 여러 번 반복되는 이 행위는 신체의 강력한 내부 압력을 만들어낸다. 존재해서는 안 되는 압력이다. 인간의 몸은 자연스러운 방광 수축과 중력만으로 소변을 배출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그러나 항상 바쁘고 긴장하며 단 몇 초라도 절약하려는 현대 남성은 이 자연스러움을 억지로 바꾸어 버렸다. 그리고 방광은 저항으로 반응한다. 배뇨 중 복부에 힘이 들어갈 때마다 전립선은 압박을 받는다. 방광과 골반 근육 사이에 끼어있는 전립선은 그때마다 직접적인 물리적 충격을 받는 것이다. 이는 격렬한 충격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반복되며 누적되는 압력이다. 이렇게 전립선의 염증이 시작된다. 조용하게, 점진적으로. 습관이 계속되면 돌이킬 수 없게 된다. 뉴욕의 비뇨기과 교수 스티븐 카플란 박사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 증상을 안고 진료실을 찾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올바른 배뇨 방법만 일찍 배웠더라면 수십 년 전부터 이 문제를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카플란 박사는 과도한 압력이 전립선의 염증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방광의 벽을 약화시켜 해마다 기능을 떨어뜨린다고 지적했다. 방광은 근육기관이다. 그리고 모든 근육이 그렇듯 강하게 유지되기 위해선 적절한 자극이 필요하다. 남성이 배뇨를 억지로 할 때 방광에게 자신의 역할을 빼앗는 셈이다. 시간이 지나면 방광을 수축시켜 소변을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배뇨근 detrusor muscle, 이 긴장감을 잃고 약해지며 무기력해진다. 혼자서 소변을 완전히 배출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다. 그때부터 악몽이 시작된다. 소변이 끝나지 않은 듯한 느낌, 15분 뒤 다시 화장실에 가야 하는 상황, 매일 밤 예외 없이 잠을 깨우는 긴급한 배뇨 욕구. 하지만 최악의 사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진짜 위험은 남는 것에 있다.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으면 잔뇨가 남는다. 그리고 그 멈춰있는 소변은 방광 바닥에 정체되어 박테리아가 자라기에 완벽한 환경이 된다. 수많은 남성들이 겪는 반복적인 요로 감염은 운이 나빠서가 아니다. 절대 배출되지 않는 이 잔뇨의 직접적인 결과다. 그리고 각 감염은 더 많은 염증을 유발한다. 더 많은 염증은 전립선에 영향을 준다. 더 많은 통증, 더 많은 부기, 더 많은 배뇨 곤란, 악순환이 완성된다. 그리고 남성이 힘을 줄수록 상황은 더 나빠진다. 전립선을 염증시키는 이 치명적인 압력은 은유가 아니다. 물리적인 것이다. 측정이 가능하다. 초음파 연구에 따르면 강제 배뇨 중 내부 압력은 최대 300%까지 증가할 수 있다. 이미 노화로 자연스럽게 커진 기관에 가해지는 300%의 추가 부담이다. 카플란은 이를 젖은 스펀지를 지나치게 세게 짜는 것에 비유했다. 처음에는 견딘다. 수년이 지나면 찢어진다. 전립선이 실제로 찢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염증이 생기고 단단해지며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자란다. 그리고 남성은 계속해서 경고 신호를 무시한 채 살아간다. 해마다 약해지는 소변 줄기, 소변을 시작하기까지의 지연, 점점 더 힘들어지는 느낌. 이 모든 것이 몸이 보내는 구조 요청이다. 그러나 남성 문화는 무시하도록 가르친다. 참아라, 견뎌라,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받아들여라. 하지만 해결책은 항상 가까이에 있었다. 힘주기를 멈추기만 하면 됐다. 몸이 태어날 때부터 알고 있던 방식대로 하게 두기만 하면 됐다. 긴장을 풀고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면 된다. 이렇게 간단하다. 그러나 평생 속도가 효율이라고 믿으며 살아온 사람에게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다. 다음에 나올 내용은 이 악순환이 어떻게 시작되고 왜 적절한 지식 없이는 끊기 어려운지를 정확히 보여줄 것이다. 단순한 동작 하나로 시작되는 감염의 악순환은 의학적 과장이 아니다. 수천 개의 진료 기록에 문서화된 현실이다. 불완전한 배뇨 후 방광에 남는 잔뇨는 박테리아가 번식하기에 완벽한 환경을 만든다. 온도는 이상적이고 습도는 일정하다. 박테리아는 기하급수적으로 증식한다. 몇 시간 안에 무해했던 잔여물이 감염의 근원으로 변한다. 감염은 요도를 타고 올라가 전립선을 침범하고 주변 조직을 염증시킨다. 남성은 타는 듯한 느낌, 불쾌감, 배뇨 시 통증을 느낀다. 병원을 찾고 항생제를 처방받는다. 감염은 일시적으로 조절된다. 그러나 강제 배뇨 습관이 계속되면 잔뇨도 계속된다. 몇 주 후 감염이 다시 온다. 또 다시, 그리고 또 다시. 제시 밀스 박사 UCLA 남성 건강 클리닉의 소장은 반복적인 요로 감염을 겪는 60세 이상 남성 중 약 40%가 근본적인 문제를 절대 교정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이들은 감염은 치료하지만 습관은 고치지 않는다. 밀스는 이를 수도꼭지가 열린 채로 바닥만 닦는 것에 비유했다. 원인이 계속 작동하고 있다면 그 어떤 노력도 무의미하다는 것이다. 그리고 원인은 항상 같다. 과도한 압력, 불완전한 배뇨, 축적된 잔뇨, 번식하는 박테리아, 자리 잡은 만성염증. 하지만 이 악순환에는 더 무서운 요소가 존재한다. 아무도 모르게 천천히 죽어가는 방광 근육에 대한 냉혹한 진실이다. 방광을 수축시켜 소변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 배뇨근, detrusor 근육은 신체의 다른 근육들과 마찬가지로 올바르게 사용될 때는 강한 상태를 유지한다. 하지만 외부의 힘으로 대신하게 되면 근육은 위축된다. 그리고 남성이 수년간 방광 대신 복부의 힘으로 소변을 밀어내면 이 근육은 그저 포기한다. 근섬유를 잃고 수축 능력을 잃고 기능을 잃는다. 이 과정은 저활성 방광이라 불리며 파괴적이다. 왜냐하면 근육이 한 번 약해지면 쉽게 회복되지 않기 때문이다. 방광은 점점 외부의 압력에 의존하게 되고 남성이 힘을 줄수록 근육은 더 약해진다. 끝없는 하강의 나선이다. 밀스는 극단적인 힘 없이는 소변을 볼 수 없게 된 환자들을 관찰해왔다. 방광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아 도뇨관이 필요한 상황까지 간 환자들이다. 그리고 모든 것은 겉보기에 무해한 습관에서 시작됐다. 과정을 빠르게 하려는 작은 밀어냄, 별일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작은 노력. 의학은 이것을 부정적 조건화라고 부른다. 몸이 잘못된 패턴을 배우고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것이다. 남성이 화장실에 갈 때마다 그는 똑같은 잘못된 움직임을 반복한다. 그리고 방광 근육은 매일 조금씩 더 약해진다. 조금씩 더 느려진다. 조금씩 더 비효율적이 된다. 결국 그 차이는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커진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는 손상을 되돌리려면 시간과 규칙적인 노력, 배뇨 시스템 전체의 재교육이 필요하다. 그리고 근육이 죽어가는 동안 잠도 함께 무너진다. 완전히 비워지지 않은 방광은 뇌에 잘못된 신호를 보낸다. 아직 소변이 남아있다고, 일어나야 한다고, 몸이 안전하지 않다고. 그리고 남성은 깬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밤마다. 삶의 수년을 앗아가는 수면 붕괴는 단순한 피로 누적이 아니다. 그것은 인지력 저하다. 심장질환 위험 증가다. 면역체계 약화다. 삶의 질 파괴다. 하버드 수면의학 전문가 찰스 체이슬러 박사는 수면의 반복적 중단은 누적적으로 파괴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혔다. 신체는 깊은 수면 단계에 도달하지 못한다. 세포 회복은 방해받는다. 노화는 가속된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피할 수 있었다. 이 모든 것에는 해결책이 있다. 하지만 그 해결책은 수십 년간 뿌리내린 하나의 패턴을 깨야 한다. 몸이 할 줄 아는 일을 그냥 하게 두는 것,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하다. 너무 느리게 느껴지는 그 과정을 믿는 것이 필요하다. 현대의 조급한 정신에게는 어려운 일이지만 지금부터 나올 내용은 이 악순환을 되돌리고 방광에 대한 완전한 통제력을 회복할 수 있는 기술을 공개한다. 삶의 수년을 앗아가는 수면 붕괴는 사람이 다시 잠드는 순간 끝나는 것이 아니다. 손상은 이미 발생한 상태다. 연구에 따르면 밤에 3번 이상 소변 때문에 깨어나는 남성은 고혈압을 겪을 확률이 60% 더 높다. 몸은 각 깨어남을 경고 신호로 해석한다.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된다. 심박수가 올라간다. 혈압이 상승한다. 그리고 이 일이 매일 밤 수년 동안 반복된다. 심장은 결코 제대로 쉬지 못한다. 뇌는 기억을 제대로 저장하지 못한다. 테스토스테론이나 성장 호르몬 같은 필수 호르몬의 분비도 급격히 떨어진다. 왜냐하면 이 호르몬들은 깊은 수면 중에 주로 분비되기 때문이다. 그 결과 남성은 더 빨리 노화된다, 더 약해진다, 근육량을 잃는다, 정신이 흐려진다, 마땅히 가져야 할 활력을 잃는다. 영국의 저명한 신경과학자 매튜 워커 박사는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 오늘날 가장 위험한 조용한 유행병 중 하나라고 말했다. 워커는 수면 부족을 결코 갚을 수 없는 빚에 비유했다. 잠을 설친 밤마다 빚이 쌓이고 몸은 그것을 보상하려 하지만 결코 성공하지 못한다. 그리고 그 수면 부족의 원인이 피할 수 있는 것일 때, 단순히 배뇨 습관 하나만 고치면 되는 것일 때 그 비극은 더욱 커진다. 왜냐하면 그것은 수백만 명의 남성이 무지로 인해, 정보 부족으로 인해 소변처럼 기본적인 행동에 대한 올바른 지도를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건강을 파괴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기서 전환점이 등장한다. 의사들이 사용하지만 일반 대중에게는 거의 공개하지 않았던 혁신적인 기술, 비밀이어서가 아니다. 너무 간단해서 굳이 말할 필요도 없어 보였기 때문이다. 이 기술의 이름은 이완 배뇨다. 그리고 원칙은 절대적이다. 힘주지 않기, 서두르지 않기, 밀어내지 않기. 오직 깊은 이완과 몸에 대한 신뢰. 남성이 소변이 마려움을 느꼈을 때 참지 않고 화장실로 간다. 한계까지 참지 않는 것. 그것이 첫 번째 단계다. 왜냐하면 지나치게 참는 것도 방광에 과도한 압력을 주기 때문이다. 화장실에서는 자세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 워커 박사와 다른 전문가들은 전립선이 커졌거나 방광이 약한 증상을 가진 남성에게 앉아서 소변을 보는 것을 권장한다. 자존심이나 남성성의 문제가 아니라 순수한 물리학 때문이다. 앉는 자세는 골반 근육을 완전히 이완시킨다. 다리의 긴장을 없애준다. 복부를 자연스럽게 풀어준다. 모든 것이 이완되었을 때 방광은 아무 저항 없이 수축할 수 있다. 소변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나온다. 막힘도 노력도 없다. 전립선은 눌리지 않는다. 요도는 좁아지지 않는다. 모든 것이 본래대로 작동한다. 하지만 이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다음에 온다. 소변의 흐름이 끝난 것처럼 느껴질 때 자동적인 반응은 모두 나왔는지 확인하기 위해 힘을 주는 것이다. 이것이 치명적인 실수다. 이 기술이 가르치는 것은 정반대다. 기다리는 것이다. 단지 기다리는 것. 5초, 10초, 15초. 깊게 숨을 쉬고 복부를 완전히 이완시킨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리고 방광이 자연스럽게 두 번째 수축을 일으켜 남아있는 잔뇨를 배출해 줄 것이라고 믿는 것이다. 그리고 방광은 실제로 그렇게 한다. 기회를 준다면 거의 항상 그렇게 한다. 하지만 이것은 인내심을 요구한다. 수십 년간의 조건 반응을 거스르는 것이다. 더 느린 것이 더 효율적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비뇨기과 의사이자 연구자인 마이클 챈슬러 박사는 이완 배뇨를 실천한 남성들이 단 4주 만에 야간 배뇨 횟수가 최대 70%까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70%다. 약도 수술도 없이 단지 배뇨 방식을 바꿨을 뿐이다. 챈슬러는 대부분의 환자들이 처음에는 저항감을 보였다고 언급했다. 기술이 유치하다고 생각했다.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계속 실천한 이들은 놀라운 개선을 경험했다고 보고했다. 긴급한 요의 감소, 잔뇨 감소, 감염 감소, 그리고 회복된 수면, 그리고 거의 알려지지 않은 또 하나의 디테일이 있다. 바로 이중 배뇨 기술이다. 이완 배뇨를 하고 두 번째 수축을 기다린 후 남성은 몸을 살짝 앞으로 기울인다. 단 몇 도만. 이 간단한 움직임은 방광과 요도의 각도를 바꿔 최종 잔뇨가 완전히 배출되도록 돕는다. 이는 중력에 기반한 기계적 요령이다. 힘이 필요하지 않다. 손상이 생기지 않는다. 단지 배뇨 효율을 극대화할 뿐이다. 여기서 드러난 것은 이론이 아니다. 검증된 기술이다. 전 세계 비뇨기과 의사들이 환자 회복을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다. 하지만 예방 차원에서 가르쳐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 결과 대부분의 남성은 문제가 이미 심각해진 뒤에야 이 정보를 접한다. 수년간의 수면을 잃은 후에, 전립선이 만성적으로 염증을 앓고 난 뒤에, 방광이 이미 너무 약해진 상태에서. 하지만 지금 이 정보는 여기에 있다. 명확하게, 직접적으로, 접근 가능하게. 그리고 다음 단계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실천에 적용하고 일상생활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지를 보여줄 것이다. 오늘 전립선을 지킬 수 있는 자세의 비밀은 값비싼 장비나 복잡한 시술에 있는 것이 아니다. 서는 대신 앉는다는 의식적인 선택에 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신체 역학에 깊은 변화를 가져온다. 남성이 앉아서 소변을 볼 때 골반저 근육은 완전히 이완된다. 복부 내 압력은 떨어진다. 전립선은 방광과 골반 사이에 눌리지 않게 된다. 요도의 각도도 흐름에 더 유리하게 정렬된다. 그 결과는 즉각적이다. 소변 줄기가 자연스럽게 더 강해진다. 방광은 더 효율적으로 비워진다. 전체 배뇨 시간은 몇 초 늘어날 수 있지만 배뇨는 완전하게 끝난다. 이것은 잔뇨 감소를 의미하고 감염 위험 감소를 의미하며 30분 뒤 다시 화장실에 갈 필요가 줄어든다는 뜻이다. 마츠모토 박사, 배뇨 자세 연구의 성우자인 일본 비뇨기과 전문의는 초음파를 통해 앉아서 소변을 보는 남성들이 서서 소변을 볼 때보다 평균 40% 적은 잔뇨를 방광에 남긴다는 것을 입증했다. 40%다. 마츠모토는 수백 명의 환자들을 5년간 추적 관찰했고 앉는 자세를 채택한 이들이 야간요 에피소드에서 극적인 감소를 보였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더 적은 야간 각성, 더 나은 수면의 질, 낮 시간 동안 에너지 회복. 그러나 자세는 해결책의 절반일 뿐이다. 나머지 절반은 남성이 하루 동안 섭취하는 것에서 온다. 밤 시간에 고통을 배가시키는 커피와 알코올의 함정은 실제이며 매우 파괴적이다. 커피는 강력한 이뇨제다. 섭취 후 몇 시간 동안 소변 생성량을 최대 50%까지 증가시킨다. 알코올도 마찬가지지만 한 가지 더 악화시키는 점이 있다. 밤 동안 소변을 농축시키는 호르몬인 바소프레신의 분비를 억제한다는 것이다. 바소프레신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으면 몸은 수면 중에도 희석된 대량의 소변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남성은 깨어난다. 반복해서. 문제는 가끔 커피나 술을 마시는 것이 아니다. 문제는 그 습관이다. 오후 5시에 커피를 마시는 것, 밤 8시에 맥주를 마시는 것, 자기 전 와인을 마시는 것, 이 각각의 습관이 잠을 방해한다. 방광이 2, 3시간 후에 가득 찰 것을 보장하는 것이다. 그리고 방광이 이미 약해져 있고 배뇨근이 이미 긴장을 잃은 상태라면 밤새 버틸 수 있는 능력은 더욱 줄어든다. 남성은 극심한 긴박감에 깨고 급히 화장실로 달려간다. 소변은 적게 나온다. 다시 침대로 돌아간다. 그리고 1시간 뒤 다시 깬다. 해결책은 계획이 필요하다. 낮 동안 수분을 균형 있게 섭취하고 전고 이후에는 카페인을 끊고 잠들기 3시간 전에는 술을 피하는 것. 자기 전에 반드시 배뇨하되 이완된 배뇨 기술을 사용하는 것. 예방의학 전문가 하워드 레비 박사는 단순한 행동 변화가 약물만큼이나 때로는 그 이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밝혔다. 단, 그것이 지속적으로 실천될 때에만. 레비는 단지 수분 섭취 시간만 조절해도 밤새 잠을 되찾은 환자들을 치료한 경험이 있다. 그리고 여기 핵심이 있다. 이 모든 것은 효과가 있다. 하지만 규칙적으로 실천될 때만 가능하다. 몸은 재프로그래밍에 시간이 필요하다. 방광 근육은 긴장감을 회복하는데 몇 주가 걸린다. 전립선의 염증이 가라앉는데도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나 남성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그 보상은 완전하다. 방광을 몇 초 만에 완전히 비우는 이중 배뇨법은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다. 서두르지 않고 힘주지 않고 이완된 상태로 소변을 본 후 남성은 기다린다. 5초, 10초 깊게 숨을 쉬며 복부를 느슨하게 유지한 채, 그리고 나서 몸을 약간 앞으로 기울인다. 단 몇 도만. 이 간단한 움직임이 방광의 각도를 바꿔주고 마지막 잔뇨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만든다. 힘이 아니다. 순수한 기하학이다. 중력이 몸을 돕는 것이다. 그리고 이 방법은 효과가 있다. 뉴욕대 비뇨기과 교수 벤자민 브루커 박사는 이 기술을 방광 재활 프로그램에 도입해 놀라운 결과를 얻었다. 브루커는 이중 배뇨를 실천한 환자들이 처음 2주 만에 배뇨 후 잔뇨를 최대 80%까지 줄일 수 있었다고 관찰했다. 80%다. 그리고 잔뇨가 줄면 감염도 줄고 긴박감도 줄고 밤에 깨는 횟수도 줄어든다. 삶이 완전히 달라진다. 이 내용이 이해가 됐다면, 뭔가 헷갈리던 점이 명확해졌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의무가 아니라 이런 콘텐츠가 정말로 필요한 사람에게 닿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곧 화면에 나타날 다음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